이영석 내자음 강화탕 설명드릴게요. 조성은 당귀, 작약, 생지황, 사물탕 구성 중 천궁 빠지고 지황도 가장 찬 성질인 생지황, 천문동, 백출, 지모, 황백, 감초, 대추, 생강, 맥문동, 진피입니다. 왜 천궁을 안 썼을까를 생각해보면 이분이 폐가 너무 말라서 자극하면 출혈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도 하셔야 합니다. 생지황까지 들어간 것을 보면 피가 너무 뜨겁다라는 말이 되는데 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생지황이 들어간 자음강화탕은 양기가 약해서 추위를 타는 분들에게는 쓰시면 안 됩니다. 자음강화탕인데 이게 음을 보충해서 열을 끈다라는 의미도 되지만 음도 보충하고 열도 끄는 강력한 작용이 있습니다. 황백이나 지모는 신화를 내린다 하는 약이고 요실금이 있거나 절박뇨가 있는 분들이 황백 같은 약을 먹게 되면 소변이 줄줄 흐를 수도 있습니다. 황백은 보성이 없고 지모는 보성이 있어서 지모는 신음을 채우는 약이라서 허증의 염증에도 쓸 수는 있는 약입니다. 신수가 메마르면서 여기저기 염증이 발생할 때 쓸 수 있는 약인데 그럴 때도 찬성질을 중화하기 위해서 주초술에 담근 후 볶음해서 씁니다. 산조인탕에 지모가 들어가는데 불면증도 신정을 과다하게 소모한 끝에 오는 불면에 지모를 쓰기도 하는 셈이죠. 생지황도 양기가 약한 사람이 먹으면 추위를 굉장히 느끼게 됩니다. 양기가 약한 사람은 찬 공기를 접하면 몸이 긴장하게 되는데 그것을 긴맥이 뛴다라고도 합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갑자기 추워지면 찬 약을 먹으면 찬물만 마셔도 긴맥이 뛰고 이게 심장의 맥이 긴맥이라는 건데 심장의 근육들이 긴장하면서 박출력을 잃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자음강화탕 단독으로 쓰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다만 자감초탕과의 궁합은 괜찮습니다. 자감초탕이 양기를 굉장히 끌어올리는 약이라서 자음강화탕을 같이 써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음강화탕만 생각하면 더위를 타고 얼굴이 붉으면서 마른 기침을 하거나 설명서에 보면 목이 건조하고 가래가 달라붙어 잘 나오지 않을 때 그것 때문에 기침이 심할 때 쓰는 약이라고 되어 있는데 항상 건조하면 알러지 현상이 오는 것인데 심한 기침은 심한 건조감이고 그래서 목의 간지러움도 굉장히 심하게 오면서 계속 기침을 하게 되는 분들에게 적당합니다. 이때 열감을 느끼는 분들 그리고 양기가 손상되지 않은 분들은 자음 강화탕만으로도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심장의 양기가 손상되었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자감초탕과 같이 쓰는 게 효과가 좋고 부작용이 없습니다. 보통은 같이 쓰는 게 무난하고 효과도 좋습니다. 어린아이들 흐뭇하는 기침에도 잘 듣고 노인분들 천식 기침에도 잘 듣습니다.